25주차 아내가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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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한 마리로는 배가 안 차게 됐다는 소식이군요. 이젠 두 마리 시킨다고 하네요. 와, 분명히 아들일 거예요. 뱃속에 아이가 먹는 거니까 너무 또 치킨 한 마리만 먹으라고 뭐라 그러지 마세요. 예, 태교에 안 좋으니까 말이죠. 치킨은 두 마리가 짱이에요. 3666님이 마트 가려고 현관에서 장바구니를 챙겼다는 소식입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 예. <laughs> 오, 이거 좋은데요. 정말 자잘하군요. 이거 진짜 단신이네요, 여러분들. 366님이 현관에서 마트 가려고 장바구니를 챙겼어요. 이거 안 챙기고 가신 분들 꽤 있거든요. 가서 생각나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를 사게 된단 말이죠. 마트 가서. 그러니까 아주 꼼꼼하신 분이에요. 잘하셨습니다. 366님. 칭찬 한번 드릴게요. 3301님이 편의점에서 김밥을 샀는데 김밥을 샀는데 김밥을 샀는데 어떻게 뜯는지 모르겠다고 합니다. <laughs> 야, 김밥이 이게 동그랗동그란 한 줄짜리 김밥이 그거겠죠? 아무래도 삼각김밥인가? 삼각김밥 좀 어렵긴 해. 처음 먹어보신 분들은 잘못 뜯다가 이 김까지 다 뜯어져갖고 손으로 하얀 밥을 만지게 된단 말이야. <laughs> 그러고서 김을 이렇게 싸게 되면 아, 이게 이거 좀 공감이 됩니다. 아, 자, 잘 싸서 드시기 바랍니다. 김 따로 밥 따로 드시 마시고요. 자, 오늘 소개해주신 분들께는요, 백화점 상품권 보내드리면서 쇼다른 뉴스는 여기서 마쳐버릴 거고요. 아, 쇼다른 분들의 자잘한 소식들 크게 알리고 싶으신 분들은요, 바로 쇼다른 게시판에 문자를 남겨주시면 오늘 들으셨듯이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 나오시면 마트를 가려고 한 게 여기 꼽힌다. 그렇게 여러분들도 한번 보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노래 하나 듣는 네, 애프터스쿨의 너 때문에 듣고 2부로 넘어갑니다.
Never forget, boy. Never forget, boy. 헤어진 지 벌써 몇 년이 지났는지 몰라. 그대 생각만 하면 자꾸 눈물만 흘러. 오늘따라 왜 그렇게 네가 보고 싶어. 창밖에 빗소리가 내 맘을 흔들어.
사랑하지 말 걸 그랬어. 정주지 말 걸 그랬어. 붙잡지 말 걸 그랬어. 왜 이렇게 나 혼자 아파. 사랑하지 말 걸 그랬어. 정주지 말 걸 그랬어. 붙잡지 말 걸 그랬어. 왜 이렇게 나 혼자 아파. 난 항상 너만의 장미가 되려던 내 맘은 아니. 이제 조금 내 사랑의 마침표가 됐다는 걸.
눈물이 밀려와 내 마른 입술이 젖어.
이제 어떻게 그댈 잊을 수 없어.
너 때문에 많이도 울었어. 나 때문에 많이도 울었어. 나 때문에
사랑을 믿었어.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모두 다 잃었어. 정말 답답해 갑갑해 막막막해. 너 없는 세상이 내 말을 씹어놓고 자존심 짓밟아놓고 내 마음 찢어놓고 왜 나를 떠나가. 오늘도 비가 왔었지. 한참을 그대 말없이 나를 바라보기만 했어. 흔들리는 눈빛과 애써 짓는 어색한 미소가 이별을 얘기해줘. 사랑하지 말 걸 그랬어. 정주지 말 걸 그랬어. 붙잡지 말 걸 그랬어. 왜 이렇게 나 혼자 아파. 사랑하지 말 걸 그랬어. 정주지 말 걸 그랬어. 붙잡지 말 걸 그랬어. 왜 이렇게 나 사랑하지 어쩌고 또 만나니까 어쩌고 미친 사람 취급만 해. 정말 힘들어. 아무런 말도 못한 채 울어. Cause I want to stay next to you. My love is true. Wanna go back when I was with you. 때문에 많이도 울었어. 미워하지 마. 때문에 많이도 울었어. 내 모든 사랑을 믿었어. 너 때문에 모두 다 잃었어. 정말 답답해 갑갑해 막막막해. 너 없는 세상이 내 말을 씹어놓고 자존심 짓밟아놓고 내 마음 찢어놓고 왜 나를 떠나가. I need you. 꿈속에선 아직도 I'm with you. I miss you. I need you. 시간에게 돌려 wanna kiss you again, my boy. 밖은 너무 아픈데 굉장히 괴로운데 너는 어디서 뭘 하니. 나 혼자서 참 많이 너 없이 난 못 살아. 내게로 돌아와줘. 날 떠나가지 너 때문에.
UBC 그린 FM 방송입니다.
여보, 아들.